바라가자미입니다. 바라가자미 인기가 제일 좋고요. 2kg에 10마리 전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가자미고요. 바라가자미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도 전복입니다. 지금 전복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지금 전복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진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전복 진짜 싸죠. 그리고 저희 집은 낙지집이다 보니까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보성 뻘낙지가 20마리에 65,000원, 소낙지가 10마리 4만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뻘낙지 가격 자체가 엄청나게 싸기 때문에 뻘낙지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 그만큼 부드럽고 맛있고요. 산소 포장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성 뻘낙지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계속적으로 보성 뻘낙지인데 중대 사이즈를 보고 계십니다. 중대 사이즈는 연포탕으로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 좋죠. 그리고 오늘 무안뻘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무안뻘이 나와가지고 보여드린데 보시면은 특대 사이즈입니다. 지금 5마리씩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요. 무안뻘은 좋아하신 분들은 꼭 무안뻘만 드십니다. 왜냐? 그만큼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절대 질기지 않아요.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무안뻘만 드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산 참소라 2kg, 4kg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2kg에 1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연산 해삼입니다. 자연산 해삼 1kg 3만원, 2kg에 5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고요. 그 다음에 멍게, 통영산 멍게는요 3kg에 35,000원도 판매하고 5kg에 55,000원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역시 바다의 그 꽃은 멍게이죠. 색깔 너무 이쁘죠. 국내산 키조개 관자고요. 5개에 4만원씩 판매합니다. 국내산 홍어 이렇게 싱싱한 맛, 중간맛, 완삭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감태는 오늘로서 마지막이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찰감태고요. 5kg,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